베리의 헬로토이. 바다에서 온 와! 베리의 헬로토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친구들, 드디어 메카드의 새로운 시리즈 메카드 볼 장난감이 나왔는데요. 지난번 베리가 리뷰를 했었죠. 베리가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을 향해 메카니멀 go를 외쳐야 될까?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메카드 볼! 와! 둘이 같이 메카니멀 go! 함과 동시에 이 메카드볼을 먼저 캐치하는 메카니멀이 이기는 겁니다! 아! 파키라 승!
이미 이 메카드볼은 나의 머리가 되었다.
앙, 분하다. 그런데 장난감만 나오니까 어떤 애니메이션인지 어떤 내용인지 어떤 주인공인지 하나도 감이 안 와서 베리가 우리 친구들한테 힌트를 줄 수 있는 무언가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바로 짜잔! 메카드볼 홈페이지가 오픈했다고 해서 베리가 발빠르게 가지고 와봤어요. 그럼 홈페이지에 있는 정보들을 보면서 어떤 내용일지 어떤 주인공일지 어떤 메카니멀이 나올지 한번 베리랑 보러 가봅시다. 슝슝! 짜라란! 이렇게 홈페이지에 가면은 주인공! 가운데 있는 사람이 주인공이겠죠? 지난번 베리가 리뷰했던 차영웅! 이 친구인 것 같아요. 그리고 베리가 지난번에 그 이소벨 머리 색깔이랑도 비슷하게 생겼다는 그 여자 주인공 옆에 있거든요. 아주 예쁜 머리를 하고 있어요. 긴 머리인데 여기는 또 단발이고 이렇게 묶기도 하고. 일단 애니 정보를 들어가서 작품 소개 들어가 보겠습니다. 뭘까요? 뭘까요? 아, 아직 작품 소개는 영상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뭐 일단 뭐 아동용 티비 애니메이션 어! 구월 사일 엠비씨 여덟 시에 방영, 매주 토요일! 매주 토요일 여덟 시에 일찍 일어나야겠는걸요? 주말도 일찍 일어나야 되겠네. 어, 일단 여기 줄거리 소개가 있어요. 농구, 야구, 축구, 공을 다루는 것이라면 압도적 능력을 발휘하는 초등학교 오 학년 차영웅! 어느 날 엄마의 부탁으로 창고를 정리하던 중 신비한 구슬을 발견하게 된다. 그 순간 악당 콤비 마보리단과 괴생명체 크리처가 창고를 부수며 나타나 영웅을 위협하지만 영웅은 창고에 숨어있던 메카니멀 아칸의 도움으로 신비한 구슬 메카드볼을 사용해 이들을 물리치는데 성공한다. 우와, 여기에서는 어, 아칸이라는 메카니멀이 첫 등장을 하는 것 같아요. 어떤 내용일지 어떻게 그림이 그려질지 아직 베리는 상상이 안 가지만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메카드 시리즈는 카드로 대부분 팝업을 하거나 뭐 기술을 쓰거나 이렇게 변신을 하거나 했는데요. 여기서는 메카드 볼, 구슬이라는 이 키포인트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캐릭터 소개를 통해서 또 어떤 힌트가 들어있는지 볼까요? 먼저 주인공 차영웅! 와, 차영웅 이렇게 생겼구나. 어, 야구 점퍼 같은 거를 입고 다니고요. 이렇게 안에 후드에다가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고 여기 mecard 그 로고 표시가 있어요. 잘생겼어. 메카니멀이랑 같이 있는 것도 있던데. 어, 여기 있다. 이 친구가 아마 아칸인 것 같아요. 하얀색, 파란색 있는 이 메카니멀. 오케이. 오, 이거는 뭘까요? 뭔가 담는 원통형 상자 같은데요? 오케이. 어, 아, 아칸! 여기 밑에 아칸이 있어요. 우리 차영웅의 첫 번째 메카니멀이 되는 아칸인 것 같은데요. 오, artwork를 봅시다. 오, 잠깐만. 이게 너무 작게 보이는데 어떻게 들어갈까요? 와, 아, 여기 바이트울프 아칸 이렇게 있네요. 바이트울프 베리가 지난번 차영웅 세트에 들어있던 메카니멀이었는데 이렇게 누구의 메카니멀인지 밑에 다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자, 그럼 그 비밀의 신비로운 소녀 이소벨이 아니라 세라! 세라도 한번 볼까요? 메카드볼을 찾는 자는 모두 내 적이야. 블랙코마로부터 육지의 메카드볼을 지키기 위해 바다에서 온 인어! 와! 인어예요? 인어였어? 너 인어였니? 와, 인어라니. 세상에 인어라니. 그럼 바닷속에 들어가면 꼬리가 생기는 건가요? 오, 이렇게 메카드볼 휘리릭 던지는 것도 있고요. 와, 메카드볼을 되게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는 이런 tamer인 것 같아요. 어, 세라의 메카니멀은 베가볼트, 재즈, 어, 재즈? <laughs> 어, 에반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칼리고, 앤돌핀. 아, 귀여워! 앤돌핀이라고 돌고래처럼 생겼어요. 꼬리에 메카드볼이랑 접합시키는 것 같은데 엄청 귀엽다. 근데 앤돌핀이네? <laughs> 귀엽게. 칼리고는 약간 미리네랑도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요. 재즈는 약간 에반, 베가볼트는 불사조 느낌? 자, 그 외에도 베리가 한 번씩 볼게요. 키라얀! 아버지, 제가 그랜드볼을 찾을 때까지만 버텨주세요. 이게 아닐 것 같아. 아버지, 제가 그랜드볼을 찾을 때까지만 버텨주세요. 다른 차원에서 지구의 메카드볼을 찾으러 온 소년. 십삼 년 전 아버지가 지구의 메카드볼 세터의 공격으로 혼수상태에 빠진다. 아버지의 원수를 갚고 아버지를 살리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겉으로는 온화하고 신사 같은 모습을 보이지만 냉정하고 차가운 이면을 지녔다. 겉으로 온화하고 신사 같은 모습을 보이지 않아요. 악당! 근데 이 친구도 알고 보면 착한 이런 등장인물이지 않을까? 키라얀의 메카니멀은 캐논 와일더. 오, 캐논 와일더. 멋있다. 엄청 드래곤인데 엄청 커 보여요. 이건 타고 다녀도 되겠는데요? 그리고 페탕! 페탕 베리가 리뷰했었죠? 이 쇠구슬을 휙휙 돌리는 메카니멀. 그리고 디스피온. 우와, 이건 전갈처럼 생겼네요. 그리고 되게 많아요. 마보리단. 마보리단은 옛날에 베리가 자주 보던 로켓단이라고 포켓몬스터에 약간 로이 로사! 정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는 세일러문인데? 하여튼 그런 느낌이 나요. 그리고 약간 도깨비단? 도깨비단 친구들 느낌도 나고. 나로 말하자면 메카드볼을 찾아 전 세계를 누비는 마보리단의 홍비! 나는 백산이다! 메카드볼을 모아 부자가 되겠다는 일념하에 홍비와 백산이 뭉쳤다. 현재는 키라얀의 밑에서 일을 하며 메카드볼을 찾아 전 세계를 누비고 있다. 메카드볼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나타나 영웅을 방해하지만 어딘가 어설픈 행동으로 미워할 수 없는 콤비! 딱 도깨비단이네요. 반다인 밑에 있던 도깨비단? 메카니멀은 파키라! 맞죠? 그때 베리가 리뷰했던 구슬이 이제 머리가 되는 파키라 아주 귀여웠어요. 파키라. 이 한 가지밖에 안 나와 있네요. 그리고 호호 할머니라는 사람도 있는데 누굴까요? 아, 부둣가 창고에서 만난 정체불명의 신비한 할머니래요. 영웅에게 메카드볼을 빌려줄 테니 앞으로 찾을 볼의 절반을 달라고 한다. 그리고 메카드볼과 블랙코마 등 모르는 것이 없다고 하네요. 뭔가를 다 꿰뚫고 있을 것만 같은 박사님 이미지. 경원이 이름이 애걸 복걸이래요. 이름이 너무 웃기다. <laughs> 애걸 복걸. 그리고 정유리, 어 되게 이쁜 초등학생. 아, 영웅이 학교 친구. 그리고 하나인, 여기도 영웅이의 친구. 하연수, 영웅이 엄마. 아마 그 기억을 잃은 엄마의 기억 속에 메카드볼의 비밀이 숨겨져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차준, 아마 차영웅의 아빠. 만두가게? 볼링장? 만두가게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요? 메카니멀 딱 이렇게 모여져 있죠? 어, 에피소드에는 베리 영상이 올라와 있네. 들 대회도 따로 있고요. 놀이 방법! 지난번 베리가 살짝 봤던 건데 이거는 또 다음 기회에. 배틀 대회가 이번 연도에는 꼭 열렸으면 좋겠어요. 흠. 짜라란! 이렇게 해서 메카드볼! 새로운 메카드 시리즈, 메카드볼에 대한 캐릭터 정보, 그리고 애니메이션 줄거리 간략하게 알아봤는데요. 친구들 어떤가요? 기대가 되나요? 어, 메카드 시리즈와 비슷한 면이 많은 것 같기도 하고 또 다른 면도 많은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쓰리디 애니메이션이기 때문에 더욱더 멋있는 배틀 장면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개그 캐릭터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베리는 너무 기대하고 있습니다. 혼비 백산, 애걸복걸. <laughs> 그럼 베리는 또 메카드볼에 대한 새로운 소식을 또 가지고 돌아올게요. 안녕!